ABC도 모르대 어디서 따져. 영어도 못하면서 그냥 곰팡이 방에서나 자요.
칠순 기념으로 큰맘 먹고 떠난 유럽 패키지 여행. 하지만 공항에서부터 가이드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더군요.
아, 할머니들 좀 빨리빨리 좀 와요. 계단 많다고 징징거릴 거면 그냥 버스에나 계시라니까. 메뉴판 봐도 모르잖아요. 영어도 못하면서 뭘 골라요. 그냥 내가 시켜주는 대로 드세요.
종일 가이드 눈치만 보던 일행들, 결정타는 호텔에서 터졌습니다.
할머니들, 여기가 한국인 줄 알아요? 영어 한마디 못하면서 방 상태 얘기하지 말고 그냥 곰팡이 방에서 자세요. 싫으면 길바닥으로 나가든가요.
가슴이 떨렸지만 저는 조용히 프런트로 걸어가 지배인을 불렀습니다. 화면 두 번 터치로 할머니 응원해주세요. 제가 입을 떼자 로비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. 저는 지배인을 똑바로 응시하며 30년 강단에서 다진 영국식 영어로 가이드의 노인차별과 호텔 위생 문제를 조목조목 짚어주었지요.
I am going to report this situation to your superior directly. So please, file a formal complaint right now.
저는 대꾸할 가치도 없다는 듯 명함 한 장을 꺼내 지배인에게 밀어넣었지요. 그리고 저는 서늘하게 가이드를 노려봤지요.
난 은퇴한 영어 교수네. 자네가 방금 우리에게 뱉은 그 노인차별 발언들 전부 내 폰에 녹음됐어. 감당할 수 있겠나?
제 명함과 유창한 영어에 지배인은 사안의 심각성을 깨닫고 급히 여행사에 연락했고 잠시 후 달려온 지사장은 상황을 듣더니 사색이 되어 가이드를 몰아붙였습니다.
내가 제정신이야? 어르신들께? 감히 그딴 말을 해? 외국인들 보는 앞에서 한국 망신이야! 넌 가이드 자격 박탈이야! 당장 사과해.
지사장은 허리를 숙여 저희 일행에게 거듭 사죄했습니다. 주저앉은 가이드를 내려다보며 저는 마지막 한마디를 던졌습니다.
자네가 무시한 그 늙은이들이 피땀 흘려 이 세상을 만들었어. 나이 든 게 죄가 아니야. 자네도 늙어. 그때 오늘을 떠올리게 될 거야.
여러분도 나이 먹었다는 이유로 무시당해 속상했던 적 있으신가요? 댓글로 들려주세요.